무릎을 구부리고 하는 짐볼 교각 운동입니다. 무릎은 구부려 짐볼 위에 양 다리를 놓습니다. 양손은 엉덩이 옆에 놓아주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합니다. 이때 엉덩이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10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무릎을 펴고 하는 짐볼 교각 운동입니다. 양 무릎은 펴서 발 뒤꿈치가 짐볼에 닿도록 합니다. 양손은 엉덩이 옆에 놓아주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. 이때 엉덩이가 떨어지거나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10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햄스트링 컬 짐볼 교각 운동입니다. 양 무릎은 펴서 발 뒤꿈치가 짐볼에 닿도록 하고 양손은 엉덩이 옆에 놓아줍니다. 엉덩이를 들어 올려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한 후 발 뒤꿈치로 짐볼을 당겼다 밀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. 이때 엉덩이가 떨어지거나 균형을 잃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겠습니다.